샬롬, 영적 순례의 길 이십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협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 묵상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다면 세례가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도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결국 이 땅에서 살면서 즐거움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실이며 부활하심으로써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굳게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에 우리도 주님 오실 그때에 부활할 줄 믿습니다. 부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의 확신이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오늘도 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유익으로는 부활의 복음을 전할 수 없사오니 오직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나의 영적 불의함을 죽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민첩함이 둔해지지 않도록 늘 말씀 앞에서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통해 어둠에 승리하며 세상 가운데 생명의 능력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돌보시는 많은 가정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믿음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깊이 사랑함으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가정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현재 상황이 속히 진정되어 흐트러진 교회의 일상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과 여러 상황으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을 위로하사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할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를 속히 위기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격화되는 북한과의 갈등이 평화적인 방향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전염병과 혐오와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 세계를 구원하여 주시고 어려움 중에도 복음은 힘있게 뻗어나가 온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선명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